남성들에게 매력적인 여성들의 비밀을 다루는 수많은 글을 읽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오늘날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성공적인 데이트를 하기 위해 콘셉트를 가지고 있는데 대부분 잘못된 콘셉트이다. 이러한 글이 모두 섹시한 헤어스타일과 멋진 몸매를 가꾸는 것에 대한 것만 언급하기 때문이다. 물론 이런 방법들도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항상 명심해야 한다. 남성들에게 이성적 취향에 대해 똑같은 고정관념을 주입하고 일반화하는 것을 불가능하지만 이 글에서는 남성들이 여성에게 끌리는 겉모습 이외의 여덟 가지 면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일. 친절함. 틀에 박힌 말이긴 하지만 친절은 오늘날 아주 보기 드문 덕목이라는 점을 명심하자. 중요한 사람들에게만 좋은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 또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도 친절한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 남성은 자신의 공간을 웃음으로 환하게 밝혀줄 수 있는 여성과 함께하고 싶어 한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성들은 마음이 잘 맞고 잘 웃는 여성에게 더 호감을 느낀다. 자연스러운 미소는 긍정적이고 안정적인 인상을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점을 갖춘 연인을 찾으려고 한다. 이 기사도 읽어보자. 친절 연습, 뇌를 돌보는 놀라운 방법. 이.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 감각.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비육체적 매력 중 하나는 로맨틱함이 아닌 행복한 순간을 함께 웃으며 즐길 수 있는 능력이다. 정서적 안정감과 감정의 관리가 항상 우선시 되어야 한다. 이는 살면서 역경에 부딪혔을 때 긍정적인 사고와 유머 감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다. 항상 개그맨처럼 행동하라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고 긍정적인 자세로 현실을 받아들이라는 뜻이다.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 감각은 다른 사람들 눈에 여러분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동시에 자신감을 향상시킬 것이다. 삼. 열정. 약간 부담스러운 소리일 수도 있지만 많은 남성들은 지속적으로 자신에게 영감을 주는 연인을 찾고 싶어 한다. 자신이 하는 일에 열정적이고 꿈을 향해 나아가고 목표를 성취하는 여성은 그 누구보다 행복할 수밖에 없다. 하고자 하는 일이 얼마나 전문적인 일인가와는 다른 문제이다. 무언가에 열정적인 여성이 되면 인생에 있어서 이루고자 하는 것에 대한 대화를 나눌 때 여러분의 눈에는 빛이 나게 될 것이다. 많은 남성들은 이들을 매력적인 여성으로 바라본다. 곁에 있을 때 자신이 절대로 지루해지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이다. 사. 그의 친구들과 잘 어울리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가장 즐겁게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비육체적 매력 중 하나이다. 자신의 친구와 잘 어울리는 여성 및 때와 장소에 따라 그 구성원 중 한 명이 될 수 있는 여성을 항상 좋게 바라본다. 이것은 그의 친구와 항상 시간을 보내라는 뜻이 아니다. 인간관계에는 각기 유지해야 하는 일정 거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
오. 자신감. 자신감은 남성들이 겉모습 이외에 매우 매력적으로 느끼는 점 중 하나이다. 이로 인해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한다. 이러한 자신감은 연인 앞에서 강한 여성이 되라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자신의 의견을 지지할 줄 아는 동시에 내 의견과 함께 상대의 의견도 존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뜻이다. 육. 성생활에서 느끼는 편안함. 사실 말을 하기가 어렵지만 남성에게 정말 매력적으로 보이는 다른 비육체적 매력이 있다. 잠자리를 어떻게 가지냐에 관한 것이 아니다. 편안하게 표현하는 신체와 성욕은 상대에게 우리가 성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사랑을 할 줄 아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은 정말 행복한 것이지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다. 칠. 결정할 줄 아는 능력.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모르고 모든 것을 남성에게 떠넘겨버리는 여성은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 대부분 사람들은 원하는 메뉴 또는 보고 싶은 것과 같은 대화를 나눈다. 의논을 할 때 자신의 의견을 자신감 있고 결단력 있게 표현하는 것은 상대에게 가장 큰 비육체적 매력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그가 항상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표현하는 동시에 서로 돌아가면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 팔. 자신만의 스타일을 갖자. 남성은 여성보다 더 시각적인 생물이다. 이러한 차이는 진화 과정으로 인한 것이다. 특정 패션 트렌드를 고수하는 여성들은 보는 사람의 눈에 따라 약간 지루하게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잘 알지 못한다. 많은 남성들은 패션 유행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기만의 색깔이 있는 스타일의 여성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바라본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매력적인 사람. 남성들이 어떠한 것에 매력을 느끼는지 알기 위해 이 글에 집중하기는 했지만 여성들은 이러한 비육체적 매력에 대해 얘기하고 공유하는 동성 친구도 사귀고 싶어한다. 여러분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가?